오늘 이 시간은 디모데후서 이 장입니다. 제목은 쓰임받는 그릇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이 구절은 디모데후서의 핵심 구절입니다. 바울은 삼십칠 세의 에베소 교회 담임 목사인 디모데에게 강한 리더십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직 내면적으로는 유혹의 손길에 흔들릴 수 있는 젊은 목회자입니다. 밖으로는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세력을 이루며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정세로는 교회를 핍박하는 로마의 황제와 또 정책이 있었고 바울이 그로 인해 체포당했습니다. 디모데는 점점 수세에 몰렸고 세상이 두려웠고 또 거친 사람들이 싫어졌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바르게 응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젊은 디모데에게 용기를 주기를 원했고 다시 일으켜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주인의 부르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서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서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하나님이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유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자가 있고 문제투성이이고 결함이 많고 때가 묻었습니다. 약점이 많습니다. 사용하기에 많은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인의 서심에 합당하겠습니까? 바울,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 가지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교사의 그림입니다. 이 절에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설교 하나로서 충분하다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리더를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양육할 수 있는 중간급 리더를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충성된 사람이어야 되고 다른 사람들을 잘 가르칠 수 있어야 되고 가르치면서 본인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에게는 두 가지 사역의 지침이 있습니다. 하나는 설교하는 일입니다. 대중 앞에 설교하는 일이고, 하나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사를 양성하는 일입니다. 좋은 교사, 신실한 교사들을 많이 세워서 어린 생명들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 목사가 혼자서 상담을 다하고, 목사가 혼자서 전도를 다하고, 목사가 혼자서 일일이 심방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일꾼들을 세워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자들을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삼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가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위대한 총사령관 밑에 군사로 부름받았습니다. 총사령관이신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아서 복음의 군사로 모집되었습니다. 그를 위해서 충성할 때에 그는 자기 병사들의 모든 것을 책임질 것입니다. 사령관을 기쁘게 한다라는 것은 그분의 명령 앞에 순종하고 명, 복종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명령에 목숨을 아끼지 않습니다. 제가 로마 여행 중이었습니다. 로마의 바티칸에 이르렀을 때에 스위스 군사가, 용사가 경비병이 서 있는 것입니다. 전설에 예전에 스위스 용병들은 목숨을 다해서 자신의 책무를 다한다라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유럽 사회에서 인정을 받았고 지금 그 후세대가 용병으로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되다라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맡겨진 책임을 다한다라는 인정을 스위스 사람들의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용병으로 쓰임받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소풍 나온 것이 아닙니다. 치열한 사탄과의 전쟁 속에 있습니다. 진리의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영, 영적인 패잔병으로 남을 것이냐, 아니면 승리관의, 승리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냐, 그것은 우리의 영적 싸움에 대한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 절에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운동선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력이 아무리 탁월하고 흠잡을 데가 없다 할지라도 룰을 모른다면 골대에 골을 많이 넣었는데 자책골을 넣습니다. 그 선수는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경기의 룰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세상 방법으로 다룰 때에 이미 끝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할 때에 때로는 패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에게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포기하고 인간의 방법을 사용할 때에 승리한 것 같으나 그는 패잔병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육 절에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농부들은 다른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가을이 되면 열매를 맺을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수고의 땀방울을 흘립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릅니다. 그저 논밭에 곡식을 심어서 하루 종일 곡식과 씨름을 합니다. 묵묵히 농부의 길을 갈 뿐입니다. 한결과 같, 한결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소풍을 가든 관광을 가든 해외여행을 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논밭을 가꾸는 것이 농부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과 하루 종일 씨름합니다. 그것이 그의 길입니다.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옷을 만드는 재단사가 있습니다. 연필로 그림을 먼저 본을 떠서 그리고 그 본을 가위로 오려서 옷감 위에 대고 자릅니다. 이것을 반듯하게 잘 잘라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멋진 옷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잘 연구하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전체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는 교사처럼 다음 세대를 양육할 수 있어야 되고, 군사처럼 충성되게 말씀에 복종을 해야 되고, 영적 전쟁에서 밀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운동선수와 같이 자기 절제를 잘 해야 되고, 목표점에 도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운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룰을 잘 알아서 그 원리대로 가야 됩니다. 농부처럼 한결같이 수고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그 길을 가야 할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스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신 예수님, 목숨을 버리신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가 이 길을 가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강한 군사처럼, 좋은 교사처럼, 탁월한 운동선수처럼, 부지런한 농부처럼 복음을 위해서 헌신할 때에 어떤 결과가 주어질까요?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택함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행복, 그것은 주님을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뵙고 그 얼굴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행복입니다. 영원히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최고의 보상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부인하실 수 없는 주님의 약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결코 이 약속을 포기하지 않아야 할 것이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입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가 주님을 부끄럽게 여기고 복음을 부끄럽게 여길 때에 우리 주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부끄럽게 여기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심판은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주님의 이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심판으로 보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강한 목회적 리더십을 가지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목회적 그릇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명백한 증거가 무엇일까요? 십삼 절에 말을 하고 있, 십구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견고한 터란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 성도로서 인정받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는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가 너를 아노라, 내가 너를 참 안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라고는 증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개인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까? 주님과 사귐의 은혜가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받는 분명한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악에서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회개의 삶, 거룩의 삶, 성화의 삶, 그리스도를 점점 점점 닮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변화되는 명백한 그런 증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시는 사람의 분명한 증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십오 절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하나님 말씀에 전심전력하는 자, 하나님의 진리를 연구하는 데 고투하는 자, 땀을 흘리는 자, 부지런히 말씀의 광산에서 그 보물을 캐기 위해서 수고하는 자, 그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와 영적인 교제를 나눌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깨끗하게 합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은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여기서 청년의 정욕이라는 것은 단순히 육신의 정욕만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급속히 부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 명예에 대한 그런 탐욕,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 자기 야심에 불타는 그러한 마음, 여기에서 깨끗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는 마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가 돈독한 마음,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의 마음, 그리고 더 좋은 관계를 이루고자 하는 화평의 마음, 혼자 영웅이 되고자 하는 그런 독선에서 자유한 마음, 공동체를 위해서 넓은 마음을 가진 넓은 마음의 소유자, 이런 거룩한 관점을 가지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십사 절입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가르치기를 잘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러나 가르침에 있어서 온유한 성품으로 가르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마음으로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가르치는 자의 성품이 인간의 본능 수준을 뛰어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르치는 대상 중에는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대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맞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동정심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그들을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성품이 준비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성품이 어느 정도인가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같이 물고 먹고 사소한 문제에 대해서 같이 따지고 다툰다면은 그것은 쓰임받을 수 있는 거룩한 성품이 아닌 것입니다. 어떤 분이 누, 위에 있는 상관에게 자기 어떤 동료에 대해서 또 고자질을 한 것입니다. 누구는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막 고자질을 한 것입니다. 그때 상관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상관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마다 다 장단점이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비록 그 사람에게 그런 단점이 있다 할지라도 또 더 좋은, 단, 좋은 점이 있어서 그로 인해서 많은 유익을 얻고, 얻고 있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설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렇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흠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잘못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공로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런 아비의 마음, 아버지의 넓은 마음을 우리가 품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른이 돼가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어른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목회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은 사람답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적인 변화도 하나님의 주관적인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이 회개라는 것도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그 누구도 변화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불의에서 떠난다라고 했습니다. 불의에서 떠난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십사 절과 십육 절과 이십삼 절에 공통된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에는 말다툼을 하지 말라. 십육 절에는 헛된 말을 버리라. 이십삼 절에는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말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의 어떤 토론에 의해서 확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진리라고 인정을 해야 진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로서 이미 주어졌습니다. 토론하고 납득시켜야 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은 본질적으로 절대적 진리입니다. 선포적 진리입니다. 사람들이 맞니 틀리니 이렇게 논쟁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워야 되고 또 깨닫지 못했으면 깨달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논쟁거리로 삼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다툼의 근본에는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으로 구원하려는 그러한 마음, 여기에서 벗어날 때에 논쟁을 통해서 이기려고 하고 상대방의 논조를 꺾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이러한 마음이 있을 때에 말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코 이것은 영혼을 구원시킬 수도 없고 또 경건에 유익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불의에서 떠난다. 이 말은 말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칠 때 사랑의 말로 해야 되고 은혜의 말을 해야 되고 구원의 말을 해야 되고 도움이 되는 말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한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고 말씀에 부지런히 이렇게 연구하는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거룩한 성품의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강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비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그 거룩한 마음이 우리에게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거룩하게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